자, 아수리안의 성지에서 우리 불도리님의 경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수리안 성지로 떠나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위쪽에, 예, 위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우리 불도리님의 스페이스 마린이고요.
Tactical squad en route. Tactical Marines readying for drop.
남쪽에는 오크. 자, 오크 쪽 아예 없네. 예, 오크의 초간지, 초간지 엘리트 유닛이 없네. 자, 일단 스페이스 마린 쪽. 자, 삼 코스트 채플린 디오메데스, 칠 코스트 아, 아이언클래드 드레드노트, 그리고 킬팀 아이언모, 독트린이, 독트린으로는 불굴, 세열수류탄, 그리고 이동사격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오크 쪽에서는 자, 스톤보이즈, 삼 코스트 위어드보이즈 헤프노긴, 그리고 고르거츠 헤드헌터. 독트린은 폭탄세례, 치유고철, 마지막으로 연막폭탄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Tactical Marines are in position to commence deep strike.
자, 불도리는 일단 좀 중앙 쪽에다가 전진기지 배, 배치시켜주면서 독트린 채플로 올라가는 걸 보아 아마도 택티컬 마린 팀을 좀 뽑아줄 생각인 것 같고, 오크 쪽에서는 전진 건물이 어떤 배치가 되나요?
We've captured a point.
아직까지는 배치가 여기 있군요. 자, 보이저도 올라갑니다.
Preparing tactical Marines for... We've taken a resource point.
자, 오른쪽에서 지금 일꾼끼리 서로 마주보고 있다가 지금 아, 저 그레친들 나가니까 바로 쓱 들어갈 준비해주고요. 자, 이쪽 슈타보이와 슬러가들 뽑아줄 생각해주고 있는데, 슬러가들 다 초반에 좀 바리바리들 나와주고 있긴 한데, 자, 슈타보이도 나와주고요.
A resource point is slipping away from us. Point captured. May this fuel our victory.
오크 쪽에서 현재 이 슬러가 일 슈타. 자, 중앙 쪽에서 교전 한번 붙어주는데 슬러가들, 자, 슬러가들 이렇게 다이다이해서 다 달라붙어 준 다음에 택마 입장에서 답이 안 나오긴 해요. 세열 수류탄은 좀 예, 거리를 벌려보려고 하는데, 자, 떨어지는 드라포트.
Orbital drop underway. We've taken a resource point.
오크 쪽에서 치유고철이 있기 때문에 체력 없다 보면은 요 드라포트 요거 먹어줘도 나쁘지 않거든요.
The standard flies. Tactical squad en route.
자, 슬러가들, 아, 약간 여기서 근데 택마의 교전이 조금 힘들었나 본지, 자, 슬쩍 뒤쪽으로 빠져주는 거 있어요. 근데 이거 무빙 샷으로 따라가게 된다면 이거 슈타보이 한 번에 분대해지되게 생겼거든요. 아이고, 하면 대체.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자, 본진기지로 들어가지 말고 전진기지로 들어갔으면 괜찮은데 전진기지를 좀 너무 돌아갔던 그런 개념이 있었습니다. 자, 와타워 좀 설치를 해줘서 고철 좀 먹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삼 택마 자체가 워낙 디피에스도 출중하고 좀 버티기도 괜찮기 때문에.
A weak enemy force has engaged us. Northwards.
자, 거기다가 불돌이님, 예, 택마가 이제 shield 생성기까지 공격 들어갑니다. 네 개째의 택마.
We have engaged a weak enemy force. Look northeast.
자, 슬로가들 달라붙어주고 슈타보이, 원거리에 슈타보이들도 있기 때문에, 자, 슈타보이가 슬슬슬 많이 생기면 이상에서는 예, 근거리로 슬로가들 근거리만 그냥 묶어주긴 하고 데미지 디피에스는 슈타보이로 내보내면 돼요. 아, 바닥에 총알 튀는 거 봐.
We've completed an elite point generator.
자, 근데 이 친구들 고철 좀 먹어줄 때가 되긴 했는데 아직까지 와타워가 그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아서 예, 오크들 그렇게 고철 먹을 생각은 그렇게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Our elite battle brothers are ready to deploy at your word. We are in danger of losing a resource point. Preparing tactical marines for deployment.
자, 스톤보이즈 등장.
We've let slip a vital resource point.
아마 불도리님께서도 킬팀 아이언머가 등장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오크들, 자, 오크가 따로 지금 고철 먹지 못하게 dropport에 미리미리 제거해주는 모습 좋습니다. 현재 택마가 네 군데 등장해 있고 추가적으로 택마가 하나 더 나오고 있어요.
A weak enemy force has engaged us.
오크들 보니까 스페이스 울프구나. 아, 고철은 먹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고철 먹지 못하고. 자, 슈타보이 안 오면은, 아, 오는군요. 자, 근데 스토, 아, 씨, 그 킬팀 아이언머가 언제 올지 몰라서 살짝 좀 긴장 좀 해보셔야 될 텐데.
We have engaged a weak enemy force. Look northeast.
자, 킬팀 아이언머 들어오고요. 자, 슈타보이, 슈타보이, 슈타보이 쭉쭉쭉쭉쭉쭉. 자, 스톤보이즈 일단 빠져줬고요. 체력이 없기 때문에.
A shield generator endures an attack.
자, 킬팀 아이언부터 지금 노리고 있긴 한데 슈타보이의 데미지, 예, 데미지, 예, deal loss 최대 없으면, 예, moving shot이 안 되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자, 쭉쭉 빠져주는데 그 사이에 택마가 한 군데 갈렸고요. 자, 고철 먹을 수 있을 친구들은 고철 먹는 게 좋은데 베타 샤우트라도 질러줘야죠.
We are battling a weak enemy force.
베타 샤우트 질러주면서, 예, shield 생겨주고.
자, 급한 대로, 아, 베타 샤우트 때문에 살았습니다. 베타 샤우트는 아니고 그냥 샤우트지만.
A power generator is ready.
아,
Tactical squad en route. We have engaged a weak enemy force. Look northeast. Tactical Marines readying for drop. Preparing servitor for deployment.
<coughs> 아우, 감기.
Servitor deployed.
일단은 간만에 좀 다른 종족들끼리의 대결이라서 좀 흥미진진한데, 어허, 이거 하나 날라가 버린다면은 빨리빨리 가야 될 텐데, 와타워가 지금 전혀 와타워를 설치를 안 하는 친구네, 이 친구가. 와타워가 하나 설치되어 있네요. 전투가 좀 많은 지역에다가 좀 설치하면 좋을 것 같은데.
Tactical Marines are in position to commence deep strike.
자, 이거 들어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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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아, 안타깝게도.
Drop pod deployed.
자, 여기서 한 두세 마리는 잡을 수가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아, 한 군데 한 군데 한 군데 한 군데 한 군데 한 군데 한 군데. 안타깝게도 한 군데 한 군데 한 군데 한 군데 한 군데 한 군데. 아! 몇 남았죠? 체력. 아, 잡았네요.
Will you call forth our elite warriors, Commander?
자, 도망 못 간 이런 한 군데 같은 거 남아있으면 잡아내줘야죠. 자, chaplain 들어오고요. Primary chaplain.
Wilt thou cast the holy standard?
자, 슬러가드 불에 좀 텅부위가 되고 있긴 하지만, 자, 지금 킬팀 먼저 좀 잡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Our holy standard is cast.
킬팀 워낙 지금 체력이 없기 때문에. 근데 이미 뭐 로사리우스 발동해가지고 쉽게 잡을 수는 없을 거예요. 자, looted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looted를 전혀 못하는 지금 오크라서 와타워가 지금 only one, 예, 한 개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Tactical squad en route.
따까 따까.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아이고.
Preparing tactical Marines for deployment.
자, 스톰보이 날라와서 싸. 하지만 아, chaplain, 여기서 chaplain이 귀신같이 heal aura 발동. 자, heal aura, 예, 전투 특성으로 발동되면은, 예, 탱마 안 죽죠.
Two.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Deathstorm drop pod readying.
자, 이렇게 해서 택마의 적절한 찌르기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택마는 날이 갈수록 새가 불러지는 것 같네요. 자, 왼쪽으로 들어가서 못 먹었던 깃발도 슬슬 먹어주고요. 이번, 이번 전투에서는 확실히 좀 우리 불도리님 스페이스마린 쪽에서 조금 많은 이득을 좀 취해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드디어 와타가 두 개째 설치가 되네요.
We made some stick bombs!
고철들도 이제 슬슬 먹어내 주면서 드디어 수류탄을 쓸 수 있는 것 같고, 자, 다카오 또 지어줍니다.
A servitor is en route. We've completed a power generator. This battle has escalated to the second phase.
자, 끄트머리에 살짝, 예, 한 군데는 기절시켰는데 이렇게 이렇게 좀 오크 쪽에서 좀 끊어먹기를 좀 들어가줘야 돼요. 안 그러면 여기 있는 수많은 물량의 택마를 다 잡아내기는 힘들어서, 자, 잡아내주고요. 지금 와 버프 받은 오크들의 디피에스는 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아, 이 친구 <laughs> 자, 고철 먹어줘야죠. 고철 계속 먹어줘야 됩니다.
Deathstorm turret. A new drop pod bay is online.
자, 근데 오크 와타워 지금 체력, 체력, 아, 여기다가 떨어지는 건 데스톰 드라포트 이 티어 올라왔다는 얘기죠.
A requisition generator is ready.
자, 오크 다 죽어 나가요. 자, 그래도 위어드보이 스킬 한 방 들어가주고요. Scrap Blast 써주면서 아군들한테 좀 shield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Tactical Marines readying for drop.
자, 루타즈도 등장을 했고, 근데 아직까지는 오크 쪽에서 여기는 데스톰 드라포트를 파괴시킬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아직까지 힘들어요.
Tactical Marines are in position to commence deep strike. Las cannon team en route.
아, 급한 대로 수리를 해보는데 힘들죠.
Preparing servitor for deployment.
Servitor deployed.
자, 와터 하나 더 지어주고요. 오크 쪽 급하게 지금 tier를 올려주고 있긴 한데 스페이스 마린의 지금 찌르기 너무 아픈지라.
We have a listening post now. Las cannon team deployed. Wouldst thou cast the holy standard?
Lead us to victory!
A power generator is ready. Upgrading stronghold to tier three.
Job's done, boss.
Preparing las cannon devastators for deployment.
We got stick bombs now!
Las cannon team deployed.
I've gathered a lot of scrap.
어디 보자. 오크 쪽에서 지금 다시 한번 병력을 좀 불렸는데 오, 역시나 오크라서 병력 세를 불리는 건 괜찮은데 문제는 스페이스마린 쪽에서도 세를 불리는 게 거의 좀 오크급이라가지고.
The arsenal is completed.
근데 좀 이제는 다를 거예요. 예, 만능 탱커 유닛 높은 데도 좀 등장을 했고,
Tier three upgrade complete.
오크가 지금 엘리트 발전기를 지금 좀 안 올리는 게 살짝 좀 아쉽긴 하거든요. 스페이스마린 쪽에서 엘리트 발전기 올라갔거든요.
Deathstorm drop pod readying.
그래서 칠 코스트 엘리트 유닛이 빨리 좀 등장을 할 텐데 전부 다 지금 오크 쪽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코스트 엘리트 유닛들밖에 들고 오지 않아서.
Orbital drop underway.
자, 한번 크게 한번 big 전투 한번 일어납니다. 예, 양측 다 물량으로 봐서는 오크 대 임페리얼 가드 같아요. 자, 등장하자마자 벌써 뭐 슈타보이의 데미지 디피에스, 지금 슈타보이가 왓보너스가 아직까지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끝났죠? 자, Scrap Blast 좀 써가지고 오크 쪽 좋아요.
The standard flies.
예, shield 올려주는 거. 자, 이번 전투는 오크의 승리로 돌아가는 것 같은데.
A drop pod is available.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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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plain 잡아야죠. Chaplain 잡아야죠. Chaplain 잡아야죠. 예, 높은 데가 역시 hard tanker긴 hard tanker예요. 자, 원거리 집, 아, 오크 쪽 원거리 다카다카 엄청납니다.
Tactical squad en route.
아파요. 잡아내주고요. 슬러가랑 높은 데 이제 들어가서, 아, 무감각 passive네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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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력화 시켜줘야 돼요. 자, 무감각 passive 올라가게 되면 안 되죠. 예, 깃발 내려주고요. 자, barrier 깨집니다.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자, 이번 전투 오크가 좀 크게 가져갔어요. 데바스마린 팀이나 이런 좀 조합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불돌이님 슬슬, 예, 택마 only 택마는 확실히 좀 스팸을 좀 없애는 패치를 했기 때문에, 스팸을 좀 없애는 패치라서 아마 이제 택마로 가는 가지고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아, 불돌이님, 어.
Our elite battle brothers are ready to deploy at your word. Infantry weaponry is improved. Deathstorm turret ready to deploy.
아, 적절하게 stun? 오크 쪽이 좀 조합을 좀 잘 들고 와가지고, 자, 그래도 단단해가지고, 예, 뒤쪽에서 백업 치긴 좋아요. 자, 데스톰 드랍포트.
Preparing tactical marines for deployment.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Machine Forge at the ready. A servitor is en route.
You have a foe.
Whirlwind artillery battery en route.
자, 이번 전투에서 오크가 좀 크게 이득을 취했습니다. 뭐 로켓 런처, 예, 적절하게 좀 조합이 되어 있는 오크기도 하고, 예, 만능으로 좀 대응이 가능하니까.
Preparing servitor for deployment.
근데 스페이스마린 쪽에서는 약간 고코스트 엘리트 유닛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이 좀 약간 변칙으로 좀 들어올 것 같긴 한데,
Servitor deployed. Servitor deployed. Whirlwind artillery battery deployed.
자, 오크들 와 질러주고 또다시 공격 들어가 줍니다. 이번에는 확실하게 좀 shield 생성기를 좀 파괴하려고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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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일꾼부터 잡아내주고요. 아, 그냥 barrier 깨나요? 네, 그냥 barrier 깨네요. 자, 데스워치 kill팀 여기 등장하긴 했는데 지금 데스워치 kill팀으로 좀 다 되는 게 지금 좀 힘든 거죠? 자, shield 생성기 오크 쪽에서 가져갔고, 자, 급한 대로 지금 휘린드가 이제 좀 나서가지고 후방에서 좀 후방 사격을 좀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오크 쪽 고르거치 등장했습니다.
A new drop pod bay is online.
자, 오크 쪽 엘리트 유닛 등장할 거 다 등장해준 모습입니다.
Tactical squad en route.
I would take the field in the Emperor's name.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Whirlwind Artillery Battery deployed.
자, 이번엔 또 저거 스페이스 마린의 전진기지까지 찔러보려고 하는데, 자, 여기서 등장하는 건 일단은, 자, 아, 넉백. 어, 다, 예. 초대규모 넉백이었죠, 이번 거?
I am the Emperor's will
자, 들어올 때 마음대로 지금 나갈 때는 아니거든요.
Deathstorm turret ready to deploy.
자, 지금이다. 휘린드도 지금 예, 폭격 날릴 대로 좀 날려주고, 어차피 지금 가둬져 있었기 때문에.
They've smashed our chapel barracks.
아, 근데 지금 병력, 오크 병력들이 너무 아파요. 자, 아예 도망 못 가게.
Targeting beacon deployed.
좋아요. 근데 이거, 이거, 이거 데스드라포트?
Commencing fire.
자, 뒤쪽에서는 스페이스 마린의 궤도 폭격. 자, 궤도 폭격, 궤도 폭격, 궤도 폭격, 궤도 폭격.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크 패기 있게 들어왔는데, 그건 좋은데.
We've completed a requisition generator.
자, 고르고치 이거 텔레포트에 빠지나요?
Wouldst thou cast the holy standard?
아, 같이 텔레포트에 빠졌네요. 자, 궤도 폭격으로 다 잡아낸 건 다 잡아내긴 했는데, 문제는 오크들 이미, 예, 뭐, 피, 좀 중요한 유닛들은 다 피하고 난 상황이라.
The scale of battle has grown. A drop pod is available. A servitor is en route. Servitor deployed. Doctrine Chapel completed. Las Cannon team en route.
Function.
Obedience compels servitor.
Upgrade is complete.
We got squeaks, boys!
Las Cannon team deployed.
Salvaging done!
자, 녹분대도 등장을 했고, 다시 한번 오크 쪽 병력을 보강해주고 있는데, 스페이스마린 쪽에서 병력 보강이 더 빠른 것 같다는 느낌은 착각인가?
Death Watch Kill Team awaits invitation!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확실하게 지금 스마가 믿을만한 고코스트 유닛 엘리트 유닛이 하나 있다는 게 좀 믿을만하긴 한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얘 혼자서 이제 데미지랑 이런 걸 다 넣는 친구가 아니라 씨씨기로 범벅된 친구라서 탱커 겸, 예, crowd control인지라 주변에서 좀 백업으로 지금 공격을 해줄 친구들이 필요한데, 스페이스 마린의 지금 탱마로는 지금, 예, 힘들거든요.
Returning to full function.
차라리 데바스터마린 팀과 라스캐논 팀이 훨씬 더 조합을 더 잘 보여주긴 하거나, 아니면 어설마 팀 한 군데가 있어가지고 씨씨기에 더욱 더 도움을 주는 파워소드를 단다거나 한 이런 게 좀 필요하긴 하거든요.
Preparing tactical Marines for deployment.
Preparing servitor for deployment.
Walker repairs complete.
Servitor deployed.
Master.
Tactical Marines ready. You have a foe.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자, 급한 대로 서비터가 마구마구 나오는데 서비터가 가서 어딜 가려는 거죠?
Servitor.
Look to our vulnerable listening post.
자, 왼쪽 하단부에 예, 자원 채집하러 가주고요.
Deathstorm turret ready to deploy.
채집이라기보단 남의 걸 뺏는 거죠. 오크 입장에서 채집이긴 하겠지만.
Dreadnought on standby for orbital drop.
내 건 내 거, 니 건 내 거. 예. 자, 떨어지는 거 키티 아이언모. 자, 수류탄 가지고 무마시켜준 건 좋은 거고요. 자, 근데 문제, 아, 드라, dreadnought drop. 자, 전투 한번 치열하게 일어나 줍니다. 자, Deathstorm dropper 오른쪽에 있고요. Dreadnought 하나, 그리고 Ironclad Dreadnought 하나. 자, 우리 큰형님 씨씨기 한번 크게 들어가셔야 할 것 같은데, Seismic Slam.
Orc heavy ability in progress.
Seismic Slam 한번 들어가주고요. 어, 누가 들었죠? 누가 들었죠? 아, 위어드보이가 들었나요? 자, 오른쪽에 있던 오크 잔여 병력들은 전부 다 좀 잡아내줬고.
We have sacrificed another elite on the altar.
자, 아, 이거 뭐 거의 뭐 묶어놓고 패는 수준인데. 어우, 씨씨기맨.
Tactical squad en route.
자, 락스 범위 안에 들어가기 전에 피할 친구들은 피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요?
Cancelling deployment.
자, 그래도 또 나름 또 탱커라서 이거 버텨내는군요. 자, 위어드보이는 죽어나갔지만 아직 고르거츠 살아있습니다. 역시 도망왕, 빤스런 왕 고르거츠.
Las cannon team deployed. Our holy standard is cast.
Fire at your disposal. Tactical squad under attack.
이 Ironclad Dreadnought가 나름 기갑이랑도 굉장히 좀 시너지를 잘 받는다. 워낙 앞에서 씨씨기로 점칠만 잘 쳐주면은 뒤쪽에서 기갑으로 이제 후방 타격만 좀 넣어줘도 상당할 거 아니야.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Devastator squad. Whirlwind reporting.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Dreadnought on standby for orbital drop.
자, Seismic Slam.
Requisition is high, but abundance is useful only if it wins us this battle.
자, 하지만 이건 공격은 못 막아줘요. 공격은 못 막고 지금 들어오는 거, 예, 들어오는 것만 막아준다는 거.
자, 뒤쪽에 Dreadnought 떨어지면서 자, 여기저기 Dreadnought drop으로 보병도 잡아내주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바로 또 파워코어까지 앞으로 들어가 주면서 자, 쭉쭉 밀고 들어갑니다. 뚝배기.
Predator destruct vehicle durability upgrade in progress.
Challenging the boys, fire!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자, 이리하여 이번 경기는 불돌이님의 예, 불굴의 역전승으로 들어가 보도록 합니다.